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최영웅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좀 긴급 속보인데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공식적인 이제 역대급 좀 발언을 했고요. 자, 우리는 이제 베이비도지 커뮤니티원이죠. 이 커뮤니티원들이 원하는 걸 좀 모두 다 들어줬고, 자, 그토록 원하던 이제 대형 기관이죠. 바로 이 텔레그램과의 파트너십, 그 다음에 기존 수수료 십 퍼센트였던 거를 그저 영 퍼센트 베이비도지 재단에서요, 이거는 완전히 그냥 수익을 남길 생각이 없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그를 deposit 줄 코인이 없다는 걸 감안해가지고 이제 세컨 토큰이죠. 바로 바운스까지 출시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커뮤니티 인원들의 말에 귀 기울인 우리가 어떤 선택, 여러분들 옳은 선택을 했고, 커뮤니티 인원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도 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결과 베이비도지 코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전세계 일 등 거래소죠. 바로 바이낸스의 성공적으로 상장까지 끝냈고, 자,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의 상장 이후에 이백오십삼 퍼센트, 단기간 이백오십삼 퍼센트라는 엄청난 폭등이 나와줬었고요. 자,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어떤 거래소 여러분들, 국내 거래소까지 지금 현재 상장한다라는 찌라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우리가 베이비도지 홀더라고 하면은, 자, 지금 이 소식들 빠르게 눈치를 채셔야 합니다. 어떤 걸 좀 빠르게 눈치를 채야 되냐면은, 이미 여러분들 이 베이비도지 재단에서는요, 계속해서 우리 이 홀더분들에게 힌트를 보내고 있어요. 어떤 힌트를 보내고 있냐면은, 자, 여러분들도 이 네이버에 직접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베이비도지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빗썸 공식 홈페이지에 베이비도지 광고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빗썸 베이비도지 첫 거래 시 이만 원 지금 빗썸에서 베이비도지 확인하고 거래하기 라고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자, 아니 땡 굴뚝에 연기 안 난다고. 자, 여러분들 원인이 없으면은 결과가 도출이 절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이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일단은 빗썸의 베이비도지가 상장이 거짐 확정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좀 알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얼마 전에 베이비도지가 이제 빗썸 거래소에 상장한다는 소식을 제가 단독으로 현재 입수를 한 상황입니다. 입수를 한 상황이고, 자, 제가 유튜브 최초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단독으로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코인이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이제 국내 거래소 빗썸까지 상장을 추진 중에 있고요. 자, 그 어디서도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없는 정보를 제가 단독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원화마켓 추가 베이비도지라고 해서 이제 빗썸 공지사항에 나올 확률이 꽤나 큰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현재 국내 상장 전에 이 소각 프로토콜을 작동시켜가지고서, 자, 엄청난 양의 베이비도지를 계속해서 여러분들 어떤 거 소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왜 계속해서 베이비도지 재단에서요 이 토큰 소각을 진행을 하냐면은, 자, 토큰 소각을 진행을 하면 할수록 이 베이비도지의 가치 자체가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올라간 상태에서 어느 거래소, 빗썸 거래소의 상장이 이루어지면은, 자, 유통 물량 또한 줄게 되면서, 자, 우리가 생각하는 상승률보다 더더욱 더 크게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밈코인들은요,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으로 꼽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 이 기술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기술력이 없고, 자, 철저하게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의 이 관심 그리고 욕망 이 두 가지로 성장하는 코인들이다 보니까는 기술력이 부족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소각인데, 자, 본인들의 물량을 강제로 그냥 없애고 가치를 지속적으로 끌어올리는데, 자, 최근 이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다른 밈코인들과 다르게 기술력도 있고 그 다음에 소각도 하면서 자, 엄청난 가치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도 한 가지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밈코인 보유 중이시다라고 하면은 이 밈코인 플랫폼, 바로 솔라나 밈코인 플랫폼인 이 펌프펀과 그 다음에 트론 밈코인 플랫폼인 이 썸펌프를 좀 알아놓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솔라나 자체 밈코인 플랫폼인 이 펌프펀이 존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출시를 해서 여러분들이 솔라나에 접목을 시켰는데, 솔라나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에프티엑스 사태발 이후로 솔라나가 이게 여러분들 삼십만 원을 하던 게요, 무려 일만 원대까지 폭락을 했었어요. 일만 원대까지 폭락을 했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 삼십만 원에 사서 이게 일만 원까지 갔다라고 하면은, 자, 이건 제가 생각해도 상장 폐지 수준을 받는 게 맞아요. 거즘 이거는 진짜 뭐 폰지 사기급으로 어이가 없는 하락이니까, 어? 어이가 없는 하락인데, 이 솔라나를 살린 게 여러분들 바로 펌프펀, 어, 밈코인 플랫폼 펌프펀이라는 거고, 일만 원까지 하락했던 이 솔라나를 펌프펀 출시 이후에 정말 대박이 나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얻고 인기를 끌면서 자, 이십일 년도 대불장인 전고점까지 같이 돌파를 해줬고, 자, 상승률을 보시면 여러분들 몇 프로? 약 삼십 배, 삼천육십 퍼센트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밈코인 플랫폼이 가격 상승을 이끄는 데 있어서는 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또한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또한 이 트론의 밈코인 플랫폼인 썸펌프가 출시가 되면서 무려 십일 일 만에 백십만 달러, 약 우리나라 돈으로 십삼억 정도 수익이 나오면서 밈코인 플랫폼들의 경쟁이 더욱더 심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이 솔라나의 펌프펀을 이 썸펌프가 넘어선 상황인데, 그 결과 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십일 년도 대불장에 도달했었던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면서 자그마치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 가까운 엄청난 폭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여러분들 이 밈코인 플랫폼이 엄청난 상승을 좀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자, 우리의 베이비도지코인 또한 자체 밈코인 플랫폼이 퍼피펀을 출시를 한다라고 거즘 확정이 나왔고요. 자, 아까처럼 이제 솔라나, 그 다음에 이 트론처럼 과거의 대불장 시대의 고점까지 대폭등이 나준 것처럼 이 베이비도지코인 또한 퍼피펀이 출시가 됨과 맞춰서 엄청난 상승이 나줄 것으로 현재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좀 한 가지 더 알아놓으셔야 되는 게, 베이비도지가 상장이 어디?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베이비도지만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베이비도지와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 이 밈코인 또한 어마무시하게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론 우리가 현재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홀딩을 이제 하는 게 맞고, 베이비도지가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 당연히 펌핑이 나와 주겠죠. 근데 베이비도지의 국내 상장에 맞춰서 이 밈코인 또한 같이 어마무시하게 대폭등이 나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밈코인 또한 소액으로, 많은 돈 하실 필요 없어요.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돈을 하실 필요 없고 소액으로 무조건적으로 필히 담아놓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베이비도지 상장 이후에 이것도 일단 일 차적으로 폭등이 나주고 이 차적으로는 아마 바로 국내 상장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챙길 수 있는 수익들은 지금 미리 싹 다 전부 다 챙겨놔야 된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곧 다가올 불장에서 여러분들의 이 자산을 단기간 큰 폭으로 잃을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이 이칠구이 번으로 여러분들이 배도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자, 빗썸 원화마켓 상장 예정일과 그에 맞춰서 오만 배 이상 상승을 예측하고 있는 밈코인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팔일이 이칠구이 번으로 배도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이 상장 예정일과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오만 배 상승 나올 밈코인 요 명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보내드리고요. 뭐 여러분들에게 전화라든지 그 다음에 뭐 문자로 뭐 카톡방 입장해라, 뭐 텔레그램방 입장이라, 뭐 멤버십 가입해 알려주라, 이딴 개소리 저는 안 합니다. 어, 이딴 개소리 안 하고, 단지 여러분들이 정말 이번 진짜 언제 또 끝날지 모르는 이 불장에서 단기간 큰 폭으로 좀 수익을 더도 말고 좀 수익을 크게 챙기셨으면 하는 마음에 여러분들에게 저는 같이 좀 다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부자가 되는 이 목표 하나만으로 현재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일공 오팔일이 이칠구이 번으로 자, 배도 요거라고 배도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빗썸 원화마켓 상장 예정일과 그 다음에 베이비도지 상장에 맞춰서 오만 배 이상 상승을 예측하고 있는 밈코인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배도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상장 예정일과 이 밈코인 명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상장 예정일에 맞춰서 추가 매수라든지 아니면은 신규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오만 배 상승 나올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미리 매수를 해놓으시라고 저 최영웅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단기간 좀 크게 수익을 챙기신다라고 하시면은 다른 거 필요 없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큰 수익 보신 분들은 정말 감사하다는 의미로 어렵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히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들 잘 활용하셔가지고서 단기간 큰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